가끔씩 태클을 들이대는 문자도 들어오는데 거의 대체로 김배우 열심히 하라고 응원의 댓글을 참 많이 넣어주세요. 맞습니다, 진짜. 자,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이런 글을 남기셨는데요. 이 머리 없는 중년 아재를 위해서 모자 좀 들이대달라고. 그래, 진짜 나도 이 겨울이면은 이게 털갈이라는지 참 머리숱도 많이 빠지고 이 M자 이것도 많이 올라왔어 진짜. 최고의 겨울철 소품, 최고의 겨울철 아이템. 자, 오늘 모자, 모자 들어갑니다. 내가 없는 곳이 별거 다 있잖아요. 근데 특히 모자는 더 많다고. 내가 이번 참에 이 모자를 뒤져보니까 우와, 모자가 뭐 이렇게 종류가 많어 진짜. 뭐 어마어마해. 근데 얘네들이 이걸 기가 막히게 쓰더라고. 그래서 나는 이제 기껏 해봤자 뭐 비니하고 볼캡 정도 쓰는데 나머지 안 되는 거 얘네들로 들이대려고. 아니 기가 막혀. 이거 먼저 봐봅시다. 그 요즘 들어 이런 모자 쓰시는 분들 좀 눈에 띄던데 이걸 헌팅캡이라고 한대요. 겨울에 괜찮은 것 같고 특히 이것도 앞뒤로도 쓸 수가 있더라고. 아, 진짜 멋있다 정말. 이런 거에다가 이 패딩, 아웃도어 이 패딩 입어도 괜찮고. 아, 우리 브라더는 이거 저 모자하고 아우터하고 깔매치까지 했는데 아, 멋있다. 그리고 이게 이게 newsboy 모자래. 이게 newsboy 모자가 뭐냐면 옛날에 신문 돌리던 그런 그 소년들 있잖아요. 이 친구들에게 <laughs> 썼던 그 모자, 그 newsboy 모자래 또 이게. 아우, 난 이런 스타일 너무 좋아하는데 내가 왜 지금까지 이 모자를 몰랐을까 몰라 진짜. 정말 그 댓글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네. 이 덕에 내가 모자 세계에 더 크게 눈을 뜨네 진짜. 아우, 점잖아. 아우, 그게 진짜. 특히 머리에 숱이 좀 이렇게 위쪽이 좀 헐빈하신 분들은 나도 이제 이거 써야 될 판인 것 같은데. 아, 이게 대표적인 이제 newsboy cap. 아, 이건 베레모네 우리 브라더. 아, 베레모. 뭐 좀 나이가 들면서 중년이 되면서 좀 이런 거 적당한 소품으로 활용하면 괜찮은 것 같은데. 자, 드디어 내가 아는 이 비니가 나오네. 올해의 색깔이 노란색하고 회색이라고 그랬잖아요. 비니로 이렇게 포인트를 줘가지고 적당한 겨울철 소품으로 활용하는 거, 요거 팁이에요, 요거 팁. 너무 튀는 거 좀 별로다 생각하시는 분들 요 정도 튀는 거 어때요? 그 선글라스 정도 껴주고 요 위에 패딩을 입든 짧은 숏패딩이 요거 괜찮지 진짜. 아, 이것도 좋지. 내가 저 패딩 베스트 들이댔잖아요. 요런 볼캡보다는 비니 딱 쓰면은 보온도 돼 진짜. 정장에 비니? 이게 왜 안 어울려? 이거 얘네들이니까. 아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우리도 괜찮다니까 진짜. 이거 봐 이거. 아, 근데 이분은 이거 우리나라뿐 아닌가? 이분 굉장히 유명한 이 중년 모델인 것 같은데 이 양반도 쓰잖아요. 이 양반이 우리나라 사람인지 뭐 일본 사람인지 중국 사람인지는 알지 못하겠어요. 이 사람 누군지 몰라요. 근데 이렇게 적당하게 캐주얼하게 이렇게 쓰잖아요. 비니가 좀 너무 가볍게 생각돼요. 그럼 요런 페도라 어때? 페도라. 아, 근데 이것도 페도라인지 이거 중절모인데 중절모도 워낙에 뭐 사이즈들이 다 챙 사이즈들이 다 다르더라고 보니까. 이거 말고 또 bucket hat이라는 게 있어. 또 bucket hat. 그래, 이게 이제 bucket hat 같은데 특히 우리 젊은 친구들은 워낙에 센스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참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드디어 볼캡이 나왔어. 나는 진짜 이 볼캡 신봉자야 진짜. 근데 이렇게 겨울에 코트가 됐든지 뭐 지난번에 드리던 롱코트가 됐든지 이거 볼캡 괜찮지. 그래, 캐주얼하게 주말에는 편안하게. 요즘 이지웨어 이게 바깥에 못 돌아다니니까 이지웨어가 그렇게 많이 팔린대요. 집에서 이렇게 입기도 하고 요 앞에 마스크 쓰고 이렇게 쑥 마실라고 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봐, 이거 수트에 타이까지 하고 이렇게 딱 볼캡을 썼는데, 근데 이거는 볼캡이 아니라 또 스냅백이라고 하더라고. 볼캡은 일, 일반적인 야구 모자 이렇게 나 저 제 것 같은 이런 이런 건 이제 볼캡이라고, 스냅백은 이렇게 펴진 이렇게 이렇게 이런 펴진 이건 이제 스냅백이라고요. 그래, 우리 브라더도 이렇게 쓰는데 나도 한번 스냅백 써봐야 되겠네. 나는 이게 스냅백 사가지고도 이걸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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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그러뜨리거든. 근데 그거 안 된대. 스냅백은 쫙 펴진 거 이렇게. 우리 브라도 일상에 이렇게 편하게. 이 브라더야 물론 뭐 모델이겠죠. 태는 모델이죠. 근데 이거 빼고 나도 여기 저 이렇게 후드가 있는데 이렇게 다 뒤로 쓰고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어? 약간 좀 자신이 없다. 선글라스 써, 선글라스 선글라스 뭐 매직만 하면 이제 나와. <laughs> 자, 이렇게 또 봤어요. 하여튼 참 기가 막히지. 정말 참 잘도 쓰고 참 잘도 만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봤으면 또 실천을 해야 될 텐데 내가 있지, 내가 있다니까. 이봐, 이거 이렇게 많이 있어. 이렇게 이게 저 엠엘비에서 그때 보내줘가지고 요거 협찬해 준 건데, 이런 거는 이게 색깔별로 있어가지고 어떤 옷인지 옷에 좀 깔맞춰서 쓰기도 좋고, 그리고 그리고 이 비니 비니 이거는 한번 여러분에게 들이대가지고 아실 텐데, 이거 이렇게 한번 들이댔잖아요. 골무처럼 이렇게 폭 써가지고 이렇게. <laughs> 그리고 요거 요거는 이렇게 퍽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써도 되고, 요거 다 이렇게 쓰니까 초록색 파파스머프네요. <laughs> 여기다 이런 거 이렇게 딱 쓰고 후드 이렇게 하고 이러고. 그리고 이거 이거 레옹이에요. 이거 이거 올해 그 이마트에서 샀는데 이게 만 원인가 구천 원인가 그렇더라고요. 요거 심지어 이런 모자도 있어요. 군밤장수 모자. <laughs> 이 군고구마 팔고 군밤장수 모자. 근데 이게 이름이 있어요. 이게 트래퍼 햇이에요. 트래퍼 햇. 사냥꾼 모자랍니다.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 얼마나 따뜻한지 몰라. 자, 이거 봤잖아요. 봤으면 또 실천을 해야 되는데, 내가 그럼 오늘 이걸 쓰고 나갈까, 이 볼캡을 쓸까, 이 비닐을 쓸까. 내가 좋아하는 거 천진데 가만히 있어봐. 이거 뭘 쓰고 나가야 되지? 어떻게 할까? 나는 오늘 이거 입고 <laughs> 요거 쓰고 왔죠. 요즘 패딩조끼, 패딩 베스트 여러분에게 한번 들이댔었는데 그때 입었던 거 그거 말고 이거 또 다른 거예요. 안에는 울자켓 이렇게 입고 그 다음에 목폴라, 목폴라에 자켓, 그리고 요 패딩 베스트, 요 정도 레이어드 해가지고 이렇게 좀 들이댔어요. 그리고 요거 말고 또 있었잖아요. 요거 요거 골무 <laughs> 요것도 또 가지고 왔는데 요렇게 회색, 혹시 회색 자켓을 입으면 요 정도 이렇게 회색으로 깔매치 해가지고 요거 어떨까 싶어가지고 요것도 가져왔고, 이거 말고 또 볼캡 있어요. 볼캡.
요거 볼캡 요것도 가지고 왔는데 비니 쓰기 약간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 볼캡 쓰시면 좀 어떨까 싶어서 요것도 들고 왔어요. 그래서 저는 뭐 비니하고 이 볼캡하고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쓰는데 색깔도 그렇고 안에 뭐 자켓 입은 것도 그렇고 이 정도면은 뭐 그렇게 크게 튀지 않고 뭐 적당히 좀 캐주얼하고 적당히 좀 점잖게 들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아직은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 외투 요 코트를 이렇게 입었는데 이것도 봤었죠. 그 이 정도 코트를 입긴 입지만은 곧 좀 날 풀리고 요거 버스 재킷 나 조금 더 다양한 연출을 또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요렇게 한번 들이대 봅니다. 자, 그래서 위에는 이렇게 입었고 밑에는 밑에는 좀 편하게 입었는데 밑에는 크게 튀지 않는 범위에서 요 까만색 블랙진 요거 입고 왔는데 신발도 까만색이고 바지도 까만색이고 비니가 까만색이라 하더라도 이 비니 자체가 워낙에 좀 튈 수 있으니까 이 전반적인 옷 색감을 훅 눌러가지고 회색과 까만색으로 이렇게 tone on tone 해가지고 이렇게 입었고, 이런 패딩조끼, 패딩 베스트 하나로 좀 포인트 삼아 요렇게 훅 좀 살려줬어요. 그래서 오늘 위, 아래, 열에 딱 열에 입고 왔어요. 어우, 저는 오늘 다른 날보다 무지하게 편한데요. 사실은 이거 찍으러 오는 날 내가 저 머리에 제품 바르고 이렇게 멋내고 오는데 평소에 내가 이러고 다녀요. 제품을 안 바르면 못 빠져. 정말 꼴상사 나와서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그래서 평소에 비니하고 모자 즐겨 쓰는데 이 평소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우리 남자분들 이 모자나 비니 이거 뭐 쓰고 싶어도 못 쓰는 경우는 많이 있겠죠. 근데 주말에 한번 써봄직한데 주말마저도 이 모자 쓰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이유가 있어서든 아니면 뭐 다른 이유 때문이든 뭐 이런 모자나 뭐 비니 쓰는 거 좋아하신다 하시면 요 정도 좀 차려 입으시고 요 정도 비니 요 정도 모자 쓰고 멋 한번 뿜뿜 올리는 거 어떨까 싶어서 한번 좀 들이대봤어요. 자, 곧 꽃피는 봄이 옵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다양한 모자 좀 소개해드렸잖아요. 그 중에 하나 픽해가지고 멋 한번 뿜뿜 올리시고 김배우한테도 댓글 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당당함이 패션의 시작과 끝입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알림 설정. <laughs> 왜 이렇게 오늘 분주해? 자, 오늘 비니 비니 비니. 오늘 왜 이렇게 정신 사나? 왜 이렇게 오늘, 오늘 뭐해 당신? 이리 와, 이래 노작자도 이래, 이래, 이래서 이렇게, 이래서 이래, 이래. 우리 노작자 노작자. 아, 우리 미스코리아, 우리 저 미스코리아 피디. 저기 누구야 또? <laughs> 우리 장 피디. 야, 오늘 너무 <laughs> 오늘 너무 정신없어. 오늘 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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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니.